안녕하세요. 비트코인 팩토리입니다. 요즘 많은 선물 트레이더들이 셀퍼럴 하면서 수수료 아끼려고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거래소 선물 거래하면 수수료를 최대 혜택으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저도 이곳저곳 비교해보았는데 여기가 제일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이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페이백 플랫폼인 테더맥스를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페이백 플랫폼 테더맥스는 국내 최초로 2022년 8월에 페이백 서비스를 도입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1위를 놓치지 않고 있는데요. 거래소와 공식적으로 계약을 맺어 매우 안전하다고 해요. 이렇게 거래소와 공식적으로 계약을 맺은 페이백 플랫폼은 오직 테더맥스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많은 페이백 플랫폼들 중에서 제일 안전하고 혜택도 좋으니까 지금도 저를 포함한 15,000명이 넘는 많은 유저들이 테더맥스를 이용하고 있겠죠. 저는 테더맥스를 통해 거래소 거래하면서 43만 7,869.86달러가 넘는 금액을 환급받았고 앞으로도 102.77달러를 더 환급받을 수 있는데요. 여러분도 테더맥스 이용하시면 이렇게 많은 금액을 충분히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테더맥스에 있는 페이백 테스트라는 기능을 이용하면 여러분이 한 달 동안 테더맥스를 이용했을 때 얼마나 환급받을 수 있는지 금액을 알 수 있는데요. 아직 테더맥스 이용 안 하시는 분들도 이 테스트를 통해서 환급 금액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테스트를 시작하시면 4가지 거래 성향에 관한 질문이 나오는데 질문에 답변만 하면 답변한 거래 성향과 비슷한 사용자들을 통계내어서 결과를 알려준다고 합니다. 결과가 꽤 비슷하게 나온다고 하니까 테스트해보시면 좋겠죠? 저는 이 테스트하고 정말 큰 금액이 나와서 놀랐는데요. 결과를 보니까 정말 테더맥스 이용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용했더니 정말 결과와 유사한 금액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테스트해보시고 테더맥스 꼭 이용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테더맥스 이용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테더맥스 코드로 거래소 가입하시고 가입한 UID 계정을 연동해서 거래소에서 거래하시면 그때부터 무기한으로 거래할 때마다 수수료 혜택이 적용됩니다. 그 다음에 쌓인 페이백 금액을 페이백 신청해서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테더맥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스크롤을 조금 내리시면 테더맥스와 공식 계약한 여러 거래소들이 보입니다. 최근에 신규 거래소들이 새롭게 추가되었는데요. 비트비너스, 비트맥스, 코인캐치가 있고 특히 비트맥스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테더맥스와 단독으로 제휴를 맺고 있는 곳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거래소들마다 혜택이 다 다르니까 한 번씩 둘러보시고 혜택 꼭 비교해보세요. 여기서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거래소를 클릭하시면 상세 페이지로 이동하는데요. 저는 OKX를 예를 들어 보여드릴게요. 밑에 보시면 이미 OKX 계정이 있으신가요? 질문 아래 두 가지 버튼이 있는데요. 이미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내 기존 회원이에요 버튼 눌러서 나오는 가이드를 보시고 따라하시면 되고요. 아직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아니요 눌러서 이동되는 페이지에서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계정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입하셨다면 다시 테더맥스 메인 홈페이지로 돌아오셔서 검색창에 지금 가입하신 UID 계정을 입력해주세요. 여기서 누적 페이백은 지금까지 테더맥스 이용하면서 받은 환급 금액이고, 남은 페이백은 페이백 신청하면 환급 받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여러분들도 여기서 페이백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페이백 신청하면 금액이 실시간으로 입금됩니다. 마지막으로 테더맥스 앱에 대해서 설명해 볼게요. 구글 스토어와 앱스토어에서 모두 테더맥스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앱으로 이용하시면 PC보다 더 빠르고 간편하게 페이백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이상 비트코인 팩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